Today, I want to talk about health. I want to talk about both physical and mental health. I want to talk about whether I've been interested in health in the past, and I want to share my thoughts on health. Let's get started. Shall we?
유튜브에서 원의 독백이라는 귀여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임승원이라고 합니다. 유튜브 시작한 지는 한 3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까지 잘 될 줄 몰랐는데? <laughs> 근데 내 얼떨결에 퇴사까지 해가지고 혼자서 좀 욕심 많이 부리면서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. 영감? 딱 별다른 건 없는 것 같아요. 사실 뭔가 주변에서 일어나는 사건이나 현상 같은 거에 좀 가까이 들여다보면 영감을 주더라고요. 사실 우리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바쁘고 정신없고 그래서 사실 내 일만 신경 쓰기에도 되게 복잡한 삶이잖아요. 되게 지나치는 그런 감정들이나 나 말고도 다른 생명이라든지 다른 사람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지나치는 경우가 많은데, 왜 그 장기하님의 노래 중에 느리게 걷자라는 노래가 있잖아요. 너무 빨리 걷다 보면 이제 고양이도 못 보고 지나치고 막 이런 것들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쓸데없는 거에 되게 한눈을 많이 판다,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는 되게 오래전부터 스스로 되뇌이고 있는 그런 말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내가 세상에 미칠 수 있는, 우주에 미칠 수 있는 그런 영향은 굉장히 적어. 그렇기 때문에 아무거나 할 수 있는 거야 라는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스스로 그냥 너그러워지려고 하는 그런 주문들을 계속 외는 것 같아요. 이런 저를 얽매고 있는 그런 기준들이 없어지면은 이제 점점 이제 제 생각이 여러 군데로 뻗어나갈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장치가 되는 것이 아닌가? 이게 그리고 비교가 되게 독이라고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. 비교하는 거 되게 안 좋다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남들이랑 비교를 하기도 하거든요. 나 정도면 뭐 괜찮지 이렇게 <laughs> 생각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그런 도끼병에 걸리는 것도 굉장히 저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건강에 대해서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제가 보통은 병원에 막 가거나 이런 일이 거의 없었거든요. 작년까지만 해도. 작년에 처음으로 링거를 맞아봤어요. 아픈 몸살기가 거의 한 2주, 3주 넘게 가는 걸 보고 옛날만큼 그렇게 빨리 몸이 회복되지 않는구나, 아파도. 그런 걸 느꼈습니다. 그리고 그런 때도 있어요. 미팅 갔는데 같이 하는 업체 분이 말씀하시는데 막 귀에 안 들어오면서 갑자기 졸음이 온다든지 <laughs> 그분이 좀 재미없게 말씀을 하신 것도 없잖아 있긴 한데, 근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졸아본 적이 있습니다.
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뭐 운동도 있고 뭐 올바른 식이 습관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, 근데 저는 그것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가짐이라고 생각합니다. 내 스스로한테 좀 <laughs> 너그러운 선생님 같은 느낌으로. 운동 갔다 와서 치킨 먹고 싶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 완전 와 진짜 너 실패했어 막 이렇게 가버리면 저는 다시는 운동으로 못 돌아갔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치킨을 먹었어도 실패한 게 아니고 뭐 오늘 고생했으니까 보상 이렇게 받아들인다면 그 다음날도 되게 편하게 다시 운동 갈 수 있을 것 같고, 너그럽기 때문에 뭐 이번에는 성공하지 않을까? 이렇게 계속 여러 번 시도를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으면 언젠가는 성공하지 않을까요? 제가 이게 룰이 있는데요. 이렇게 하루에 한 번은 꼭 운동을 하자. 설탕 들어간 음료 먹지 말자. 치킨은 보름에 한 마리. 이거 쓰고 나서 안 먹게 되는 습관이 생겨서 치킨은 그래도 그렇게 많이 먹진 않고. 근데 많이 바꾸고 나니까 사실 좀 약간 피곤한 게 좀 덜해진 것 같긴 해요. 좀 오히려 그러니까 집에만 있으니까 오히려 피로가 회복이 안 되고 좀 소진된다는 느낌이 있었고, 요즘엔 그래도 밖에 많이 돌아다니고 하니까 덜 피곤해진 것 같습니다. 좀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예, 결론적으로는. 건강이란 잃고 나서 후회하는 것이다. 건강이 생각보다 막 엄청 명확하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안 좋아졌는데 어디가 안 좋은지 모르겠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약간 타이어에 구멍 나면 바람은 빠져가는데 구멍이 어딘지 찾기 되게 어렵듯이 건강도 비슷하다고 느낍니다. 몸이 안 좋아졌는데 어디가 안 좋아졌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항상 이제 조심해야죠. 저 잡으러 오는 것 같은데요. 저 실어 가려고. <laughs> 올해는 열심히 운동해서 100kg을 만드는 게 목표고요. 그리고 앞으로 100kg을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100살 살 때까지 계속 100kg이었으면 좋겠어요. 뭔가 깔끔하잖아요. 직관적이고 되게 일관성 있게 딱 100kg을 100살까지. 제가 팁을 준다고 해서 들을 사람이 없겠지만 <laughs> 근데 저 스스로한테 저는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요. 저는 너무 기준을 높게 삼지 말자. 나한테 맞는 그 목표를 정하고 지키자 인 것 같습니다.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몸 좋고 예쁘고 잘생기고 이런 사람 진짜 많고 엄청 몸에 건강한 것만 먹고 이러잖아요. 근데 그런 걸 보면은 아, 나는 진짜 절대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사실 그렇게 안 해도 되거든요. 제 생각에는. 지금보다 조금 더 건강하게 먹고 가끔씩 산책 나가고 그리고 영양제 잘 챙겨 먹고 그 정도만 해도 확실히 저는 많이 나아진 걸 느꼈어요. 근데 거기서 시작인 것 같아요. 기준을 너무 높이 삼지 말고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부터 시작하면서 점점 더 <laughs> 멋있는 그런 목표를 세워보는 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도 멈춰있긴 하지만 계속 저는 시도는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올해까지는 100kg 한번 만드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